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인갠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관세맨 트럼프가 취임 첫날 관세 부과의 큰 원칙만 확인하자 관세 폭탄을 우려했던 투자자들이 안도하면서 3대 지수는 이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4년 만에 백악관에 복귀한 트럼프는 기존 무역협정을 전부 재검토하라고 지시했고 취임 연설에서는 외국의 관세를 부과해 미국인들을 부유하게 할 것이라 밝혔는데요. 다만 국경과 에너지와 같은 수십 개 행정명령을 쏟아내면서도 신규 관세 조치는 일단 보류했고 이에 시장은 트럼프가 인플레이션 우려로 관세를 점진적으로 부과할 것이란 신호로 받아들여 증시는 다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는 모든 수입품에 대한 보편관세 부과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 밝혔고 멕시코와 캐나다에 예고한 25%의 관세 부과는 2월 1일자로 검토하고 있다 밝혔는데요. 이에 나스닥은 이날도 상승을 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의 기지개를 펴고 있고 지난주 단기 바닥을 찍은 이후 단번에 19,700선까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써 나스닥은 지난해 12월 18일 마이너스 3%를 기록한 이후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제는 시장이 마이너스 3%를 기록한 이후 한 달 이상이 지났기에 지난주엔 상승의 모멘텀을 받을 것이라 말씀을 드렸고 이에 나스닥은 다시 신고가를 경신하기 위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트럼프는 현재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업인 빅테크 CEO들을 취임식에 참석시키면서 다시 한번 재임 기간 좋은 투자처를 찍어줬고 이에 2017년부터 4년간 지속됐던 트럼프 1기 행정부와 2025년 시작된 2기 행정부에서 빅테크 기업과 트럼프의 관계는 180도 달라졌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를 기피하고 비판했던 빅테크 기업들은 2기 행정부에선 트럼프 출범의 가장 큰 공신이 됐고 이에 트럼프 역시 현재 빅테크들의 고민을 적극적으로 해결해 줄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 와중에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것은 당연 테슬라의 머스크였고 1기 행정부에서 트럼프를 비판하기도 했던 머스크는 이번 대선에서 트럼프에게 거액을 후원할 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 X를 통해 그를 지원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이로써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임명되면서 머스크는 사실상 트럼프 행정부의 일원이 됐는데요. 이에 테슬라의 주가 역시 지난해 11월부터 큰 폭으로 올라왔고 최근에는 488달러라는 신고가를 찍은 이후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곤 있지만 여전히 테슬라의 AI 잠재력은 크기에 앞으로 주가 역시 더욱더 올라갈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트럼프는 취임식에서 전기차 지원 정책을 폐지하겠다고 밝혀 이제는 미국 내 전기차 판매 둔화를 피할 수 없게 됐기에 이 같은 정책은 친환경 부분에서도 테슬라의 독주가 시작될 것이라 대부분의 전기차 회사들은 이제는 전기차보다 내연기관차에 조금 더 집중을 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에 테슬라는 비록 4분기 인도량이 시장 예상치를 하회해 6%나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지금은 당장 판매 가격이 올라가더라도 이미 전기차를 대량으로 생산하고 보조금 없이도 전기차를 판매할 수 있는 테슬라기에 다른 경쟁사들보다 월등히 앞서가고 있어 주가는 단기 바닥을 찍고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 빅테크 기업 중 메타 역시 좋은 흐름세를 이어가고 있고 메타는 637달러라는 신고가를 찍은 이후 현재는 잠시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2022년 11월 87달러를 찍은 이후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 과거 트럼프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차단하면서 적대적 관계를 유지해왔지만 트럼프 저택에 있는 마러라고를 두 차례 찾아갈 정도로 트럼프에 집착하고 있어 최근에는 SNS 팩트체크 기능을 중단하고 표현의 자유를 대폭 강화하며 소셜미디어에서도 트럼프의 정치 노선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메타의 실적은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 이렇게 펀더멘탈과 정치적 노선이 확실히 정해졌다면 메타의 주가 역시 트럼프가 콕 집어서 찍어준 주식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어 아마존 역시 이날 2% 이상 상승하며 230달러로 마감해 신고가 코앞까지 올라왔고, 베조스 역시 일기 행정부에선 트럼프를 공개적으로 비판했지만 이번 대선 당선 전부터 친트럼프적인 모습을 보여 이제는 트럼프와 좋은 관계를 유지할 필요성을 크게 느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트럼프가 공개적으로 불편한 감정을 표시했던 구글도 이제는 트럼프 행정부가 구세주가 될 것이란 기대를 하고 있고, 이러한 이유는 바이든 행정부에서 시작된 반독점 소송에서 패소한 구글은 현재 크롬과 같은 핵심 사업을 매각해야 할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트럼프는 이미 구글의 분할에 반대를 하고 있다 밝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구글의 주가 역시 이날 1% 이상 상승해 198달러로 마감했고 장중한때는 202달러를 찍으면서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기업은 여전히 빅테크 기업들이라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은 돈을 잘 벌고 있고 매출의 성장세 역시 크기에 우리는 이러한 주식들을 꾸준히 모아가야 한다 생각이 듭니다. 이어 양자 컴퓨팅 테마주인 아이온큐의 주가는 이날 큰 폭으로 올라 45달러까지 올라왔고, 사실 이날 아이온큐가 상승을 하게 된 주요 배경은 트럼프가 양자 컴퓨팅을 전략 산업으로 지정하는 행정명령을 할 것이란 기대감이 커졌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삭스가 취임하면서 양자 컴퓨팅 육성에 대한 강한 의지를 표명했고, 이에 리게티의 주가는 무려 42%나 폭등하면서 단번에 14달러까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따라 최근 6달러대까지 떨어졌던 리게티는 무려 일주일간 100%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기업들은 실제 상품을 대량으로 팔아 실적으로 만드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해 여전히 마이너스 EPS를 거두고 있어 결국에는 지금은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의 주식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애플의 주가는 이날 3% 이상 하락해 222달러까지 내려왔고, 이날 애플이 하락한 주요 배경은 투자 회사들이 잇따라 투자 의견을 하향했기 때문인데요. 이로 인해 애플 주가는 장중 220달러까지 내려오며 지난해 11월 4일 이후 약 2개월 만에 원위치로 돌아왔고, 이에 따라 시가총액도 3조 3,480억 달러로 줄어들며 인공지능 대장 엔비디아의 시총 1위를 내줬습니다. 이에 애플은 지난해 중국 시장 스마트폰 출하량이 전년 대비 17%나 줄어들며 시장 내 3위에 그쳤고, 이날 제프리스는 아이폰 판매가 특히 중국에서 부진하다며 투자 의견을 보유해서 매도로 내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여기에 루프 캐피털도 애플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보유로 내렸고, 올해는 아이폰 수요가 크게 둔화될 조짐이 보인다며 생성형 AI 기능이 아이폰 16 판매량을 늘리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애플은 고점인 260달러를 찍은 이후 줄곧 하향하면서 220달러대까지 내려왔고, 사실 애플이라는 주식은 중국에서 판매량이 저조할 때마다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이 보여 결국에는 이러한 시간이 지나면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어 애플을 제치고 다시 시가총액 1위 자리에 오른 엔비디아는 이날 2% 이상 올라 140달러로 마감했고, 이날 엔비디아가 다시 상승을 할 수 있었던 배경은 트럼프가 최대 500억 달러 규모의 민간기업 인공지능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소프트뱅크의 손정의와 오픈 AI의 샘 알트먼은 투자 계획을 밝혀 초기에 1,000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 밝혔는데요. 이로써 엔비디아 주가 역시 이날 상승세를 보였고, 사실 엔비디아는 지난해 6월 135달러를 찍은 이후 최근에 153달러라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여전히 140달러와 130달러 사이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기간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엔비디아는 결국에는 주가는 더욱더 오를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한 이유는 우선 AI 서버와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기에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를 통해 이미 견고한 매출 기반을 형성하고 있고, 대규모 AI 모델 학습과 추론에 필수적인 GPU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라 앞으로 주가 역시 지금에 머물지 않고 더욱더 올라갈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지금은 자율주행과 로보틱스가 점차 필수적인 파트너가 되고 있어 올해 차량용 반도체 부분 매출은 약 50억 달러에 이를 것이란 전망이 있기에 이러한 수요는 다시 엔비디아의 매출 증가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어 가상화폐 대장 비트코인은 트럼프 취임 이후 신고가인 10,900달러를 찍고 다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사실 이번 취임식에서 트럼프는 비트코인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아 지금은 다소 실망스러운 매물이 나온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비트코인 상승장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기에 2024년 1월 SEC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계기로 대규모 기관 투자 자금이 유입됐고, 채굴 보상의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가 2024년 4월 말에 도래하면서 수요가 공급을 앞서게 됐기에 여기에 역사적으로 반감기 도래 이후 6개월이 지난 시점에 본격적인 코인 불장이 시작된다는 점을 비춰 지난해 비트코인 시장은 말 그대로 불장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가상자산에 친화적인 트럼프가 미 대통령에 당선되면 가격이 더 가파르게 상승할 것이라 내다봤기에 이러한 예측은 그대로 맞아떨어졌고, 대선 당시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하겠다고 선언한 트럼프는 실제로 암호화폐 친화적인 인물들을 요직에 대거 발탁하면서 이러한 상승장에 기름을 붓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게다가 역사적으로 반감기 2년차는 더욱더 큰 폭의 비트코인 상승장을 이끌어왔기에 올해 역시 비트코인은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어 찰스 슈왑의 주가는 강력한 4분기 보고서 이후 6% 가까이 상승했고, 산업 주식인 3M은 예상치를 뛰어넘는 4분기 실적으로 주당 순이익은 1.68달러, 매출은 58억 1천만 달러를 기록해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여기에 모더나는 조류독감 백신 개발을 신속히 추진하기 위해 복지부로부터 5억 9천만 달러를 지급받아 주가는 5% 이상 상승했고, 중국 전기차 회사인 샤오펑과 리오토는 트럼프가 취임 직후 관세를 즉시 서명하지 않은 이후 이날 주가는 6% 가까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도 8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